그러한 사형식들은 요거는 사실 뭐 중학교 수준의 문법 책이나 아니면은 뭐 문법 시험에서 중학교 수준의 문법 시험에서 나오는 그러한 수준이고요. 실제로 이거를 뭐랄까 정말 영어 세계 필드에 나가서 그렇게 응용을 해보면 참 응용 부분이 많이 이렇게 실제로 어떤 그 텍스트 교과서 수준으로 보는 것 이상으로 많습니다. 그래서 사형식의 응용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는데요. 미국의 영영식의 어떤 그런 동네에서는 사형식을 이런 식으로 좀 더 포괄적으로 이렇게 또 더 많이 이렇게 담고 있고 또 더 세분화시켜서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미국의 세계에서는 뭐 미국의 세계라기보다는 어떤 그 동네에서 우리가 이제 사형식을 전혀 이야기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주다의 의미로 어떤 그런 전달을 하다의 의미로 사형식을 이런 식으로 비슷하게 표현을 합니다. 그럴 때 어떠한 동사들을 주로 어떠한 의미로 카테고리를 묶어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Throw 예문을 한번 먼저 볼까요? My brother threw me an apple. 나에게, 그죠? 나에게 애플 하나를 던졌다. 누구에게 던져줬다. 그죠? 그랬을 때 throw도 이렇게 씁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사형식으로 주로 이렇게 잘 여기까지는 세밀히 안 다루고 있는 부분이지만 이것도 사형식이 맞겠죠. 자, pass는 많이 봅니다. Tim passed Laura the salt 이런 식으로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때 예를 들어 throw 던지다, 누구에게 무엇을 던지다, 사주다, 사주다, 누구에게 무엇을 사주다, 보내주다, 누구에게 무엇을 보내주다 이런 식으로 그룹을 이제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을 이렇게 하는 그러한 그룹들을 이렇게 묶어봤고요. 약속하다도 우리 사형식 동사로 여기는 포함을 합니다. 그래서 말을 보면은 뭐 어쨌든 포함을 하는 것은 뒤에 간목 직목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잖아요. 한번 보실까요? I promised 나는 약속을 했어. 나의 son에게 watch를. 이 말은 나의 son에게 watch를 사주겠다고 약속을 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뭐 I promised my son a watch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뭐 해주면 되지. 뭐 I promised with my son to let him buy a watch for his 뭐 birthday present 이런 식으로 안 해도, 그죠? 간단하게 I promised him 뭐 a watch, 그죠? As his birthday present 이런 식으로 해주면 간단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뭐 만들어주다. 제임스는 knitted Paul a sweater. 그래서 제임스는 뜨개질 해줬습니다. 폴에게 스웨터 하나를. 폴은 사람 이름입니다. 이처럼 우리가 knit 이런 것도 뜨개질 해주다 이런 식으로 실용적으로, 굉장히 실용적으로 이렇게 사형식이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. 해석을 하실 때 각자 한번 보시고요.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해줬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외우실 정도는 아니지만은 이렇게 쓰일 수가 있구나 이해를 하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.